보노보!
기후위기 부탁해! 부탁해! 해야 되는 건지 안녕!
안녕. 고마워.
연희예술극장.
기다려.
우리가 간다.
프린지.
기다려.
우리가 간다.
그만.
프로젝트 시작 계기. 극장에서 기후위기를 이야기하고 싶다. 보노보 프로젝트 소개. 산업사회가 개발, 합리성, 경쟁을 미덕으로 강조하며 인간을 이기적인 유전자가 내재한 존재인 침팬지에 비유했다면 보노보는 공생, 협력, 연대를 추구하는 인간을 향한 비유적 표현입니다. 우리 구성원은 모임을 통해 나보다 우리를, 경쟁보다는 협력을, 다툼보다는 나눔을 사랑하는 보노보가 되고 싶습니다. 예술 전공자로 구성된 창작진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현재 우리의 위치에서 기후위기에 대해 무엇을 말할 수 있을지, 극장의 가능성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확장을 위해 당사자가 없는 극장에서 수몰 이주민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모두에게 연결될 수 있는 지점을 찾아보고자 했습니다. 프로젝트 후기. 차서영. 감사하게 제작 지원을 받아 공연을 무사히 진행할 수 있었다. 프로젝트의 리더로서 pre-production부터 post-production까지 제작과 연출, 극장을 총괄하는 과정은 뭐 하나 쉬운 일이 없던 과정이었다. 스스로의 부족함을 여실히 느꼈던 시간이었다. 각 파트에 전문적인 인력들이 없을 때 그것들을 마크하기에는 아직 나의 역량과 경험이 짧기도 하고 그것을 한 사람이 마크할 수도 없는 노릇이다. 공연을 하면서 처음에 공연을 하게 된 목적을 계속해서 상기시키려 했다. 기후위기의 시대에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나의 일로, 나의 작업으로 사람들과 생각을 공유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임했다. 누군가는 기후위기에 대한 연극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연기나 졸업 공연 작업에 더 흥미를 가졌을 수도 있다. 그러나 공연을 준비하면서 찰나의 순간이더라도 창작진이 변화하는 과정들을 목격했고 그런 부분에서 정말로 감사하고 많은 가능성을 볼 수 있었던 프로젝트였다.
나는 기후위기를 감각하지 않고 앞으로 내 작업을 이어나갈 자신이 없다. 내 생존이, 내 실존이 늘 위협받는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생각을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그들에게 가닿기 위해 계속해서 공연을 해나가고 싶다. 김수민. 사실 연극이 환경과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그러나 에코프린지 워크샵을 통해 공연 제작 과정에서도 충분히 친환경을 실천할 수 있구나를 느꼈다. 또한 활동에 참여하면서 자연스레 공연과 환경, 우리 삶의 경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고민되는 지점이 많았다. 우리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환경을 생각해야 하는 걸까? 아마 평생 풀어가야 할 숙제일 듯하다. 기후위기를 두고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도 있었지만 보노보 프로젝트를 통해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래도 우리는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위로가 됐다. 나의 작은 변화와 사람들의 노력이 있다면 우리의 미래는 희망적일 것이라고 믿는다. 할 수 있다고 믿는다. 윤여준. 기후위기 속에 살고 있는 우리. 예술가로서 배우로서 기후위기에 대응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실천 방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공연을 올리는 데는 많은 쓰레기와 탄소 배출이 초래된다. 실제로 연극에 사용되는 무대는 대부분 일회성으로 끝나는 세트와 대도구들로 구성되어 있다. 공연이 진행되는 과정에서도 탄소가 많이 배출되는데 많은 조명에 사용되는 전력과 무대 밖에서 이를 보기 위한 관객들의 이동에서도 탄소 배출량이 상당하다. 무대를 통해 예술가로서 관객들에게 감각을 인식시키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무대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재사용 가능한 세트와 엘이디 조명을 사용하는 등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는 방법 또한 생각하게 되었다. 텀블러를 들고 다닌다 해서, 손수건을 챙긴다 해서 기후위기가 직접적으로 나아지는 것은 없겠지만 이러한 감각을 계속해서 늘려가게 된다면 언젠가 지구에도 우리의 마음이 닿지 않을까?
하지 마, 기대하지 마, 사람이 아니야. 걱정 마! 어차피 잘 안 될 거야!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혼자 먼저 가지 마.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우리 자연사. 너무 열심히 일하지 마. 일단 오래 살고 볼 일이야. 너무 말 잘 듣는 아이가 되지 마. 일단 내가 살고 볼 일이야. 힘들 땐 힘들다. 무서울 땐 무서워. 말해도 괜찮아. 울어도 괜찮아. 좋은 일이 생겼다고 마냥 다 가졌다 생각하지 마. 나쁜 일이 생겼다고 마냥 이불 속에 오래 하지 마.
힘들 땐 의사 말고 최사.
우리 자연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혼자 먼저 가지 마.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우리 자연사 하자. 여러분, 우리 인류세에서 잘 살아남아봐요.
얼쑤.